이게 무슨 신발이야? 이런 신발이 있어? 이런 걸 만든다고? 안녕하세요. 유플렉스 혜원입니다. 여름이 성큼 다가왔네요. 오늘 리뷰는 여름 신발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기존에 발매됐던 모델이긴 하지만 여름이 되니까 유독 더 많이 찾으시는 모델일 거예요. 폼러너 제품이 되겠습니다. 폼러너 제품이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서 겨울에는 신을 수가 없지만 이렇게 날이 따뜻해지고 더워지는 날씨에는 많이들 찾고 계시죠. 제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모델과 함께 사이즈 팁 그리고 착용샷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갈게요. 먼저 보여드릴 건 역시나 신발 박스가 되겠습니다. Yeezy 종류들의 신발 박스와는 조금 다르게 박스 재질이나 색깔은 동일하지만 위에 부분에 350이나 500이나 700 이런 것처럼 글씨가 없어요. 숫자로 되어 있는 글씨가 없고 대신에 이렇게 뚜껑을 싹 열면 이렇게 폼이라는 글씨와 함께 박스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기존에 나와 있던 제품들 350, 700, 500 이런 박스들을 뒤집어서 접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기존에 나왔던 박스들은 서랍형으로 되어 있었다면 이거는 뚜껑으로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사이드 탭이 따로 붙어 있는 건 요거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사이즈 7이라고 적혀 있죠. 국내에서 발매한 신발은 255라고 센티미터로 적혀져 있습니다. 이 신발 이렇게 두 개 준비를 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제가 보여드릴 두 가지 모델은 바로 이건 믹스 버전으로 출시되었던 폼러너인데요. 분홍색 포인트가 이렇게 섞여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는 최근에 발매된 폼러너 중에 하나입니다. 미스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약간 베이지 톤, 브라운 계열을 베이지로 가지고 있는데 믹스 같은 경우는 색깔 파란색과 이 핑크색을 섞어주면서 정말 말 그대로 믹스된 색깔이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고요. 미스트 같은 경우는 단일 색깔로 전체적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처음에 카니에가 이 신발을 신고 나왔을 때 굉장한 주목을 받았는데 왜냐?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신발이야? 이런 신발이 있어? 이런 걸 만든다고? 이걸 출시한다고? 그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무슨 공룡 신발도 아니고 이게 구멍이 숭숭 나있고 이거 어떻게 신으라는 거야, 불편해서.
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셨는데, 막상 발매가 되고 가장 처음에 나왔던 본색, 흰색 고가의 resell가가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 RRS를 시작으로 그 이후에 발매됐던 모델들도 굉장한 주목을 받았고, 지금도 폼러너는 발매되는 족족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윗부분, 옆부분, 뒷부분 할 거 없이 구멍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신발판에서 하나를 딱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찍은 것처럼 바닥과 이 옆면의 이음새가 보이긴 하지만 뭔가 되게 일체형으로 보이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예를 들면 조던 1 같은 경우는 좀 무거운 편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진짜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손으로 들고 있어도 가벼운데 발로 신었을 때는 얼마나 더 가벼울까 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고, 폼러너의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구멍들인데 굉장히 여름에는 시원하지만 겨울에는 신을 수가 없죠. 폼 자체가 굉장히 좀 높이가 좀 있어요. 두께가 좀 있어서 쿠션감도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인상을 주거든요. 미에스 같은 경우는 단일 색깔로 쫙 표현을 했기 때문에 색깔에 대한 특징은 딱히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베이지 색깔에 가까운 골드 브라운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믹스 종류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개체별로 이게 색깔이 믹스되어 있는 색깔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약간 뽑기 같은 기분도 있어요. 어떤 게 어떤 색깔이 나한테 올지 모르니까. 하지만 볼수록 너무 매력이 있는 신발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폼러너 두 가지 사이즈 팁도 좀 드리고 착용했을 때 모습은 어떨지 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한쪽씩 짝짝이로 신어봤고요. 사이즈는 255 사이즈. 제가 정 사이즈가 240이니까 1.5 up 했네요. 폼러너도 슬라이드랑 마찬가지로 10단위, 5단위로 발매는 하지 않고 245, 255, 265 이런 식으로 바로 위에 사이즈가 1cm 차이 나는 단위로 발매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250 없으니까 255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여름에 신다 보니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반바지나 팬츠 이런 것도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양말 해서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발목 뒤에까지 올라오지 않는 양말을 신었을 때는 이 뒤가 진짜 아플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생각보다 말랑말랑한 재질이긴 한데 그래도 계속 쓸리다 보면은 아플 수 있으니까 양말 같은 거는 발목 위로 올라오는 걸 꼭 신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흰색 양말을 신었어 그런지 안에가 흰색이 되게 잘 보여요. 이런 식으로. 또 양말 코디 하시는데도 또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긴 바지랑 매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신을 때 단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신었을 때 신을 땐 편한데 요 위에 발등에 있는 양말이 울어요. 긴 바지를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역시나 제 코디샷에서 빠질 수 없는 청바지가 되겠습니다. 색깔이 좀 브라운 계열이라 그런지 베이지 브라운 계열이라 그런지 연청이나 진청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렇게 위를 덮어서 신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이렇게 신었을 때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다른 바지도 한번 매치를 해볼게요. 역시 여름에는 빠질 수 없죠. 화이트 팬츠. 면 팬츠랑 매치를 했는데 지금 양말이 되게 웃긴다. 발목 뒤에까지 올라오는 양말을 신으려면 이 앞에까지 올라와야 할 텐데 <laughs> 뭔가 되게 안 이쁜 것 같은 코디? 양말 때문에? 제 눈에만 그런가요? 좀 걸리네? 거슬리네? 아무튼 흰색 바지랑 매치를 하셨을 때 역시 뭐 흰색은 어느 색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렇게 바지를 신발과 매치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드네요. 역시 여름에는 또 시원한 색깔로 매치를 해주시는 게 예쁘죠? 흰색 팬츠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양말이 걱정이 되네. 양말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팬츠, 마지막 팬츠 한번 더 같이 입어볼게요. 마지막은 그냥 맨발로 한번 신어봤어요. 양말이 자꾸 뭔가 자꾸 거슬려. 긴 양말이 아닌 이상 자꾸 거슬려. 얼마나 뒤꿈치가 아플까 하고 맨발로 한번 신어봤습니다. 글쎄요. 그 초기에 발매했었던 아라렛 같은 경우는 되게 아프다고 뒤꿈치 까진다고 많이들 말씀하셔가지고 아, 되게 딱딱한가 보다 폼러너가 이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말랑해요. 이게 슬라이드도 그렇지만 폼러너도 발매하면서 재질이나 뭐 탄성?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좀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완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확실히 맨발이 깔끔하고 <laughs> 시원해 보이고 좋습니다. 이렇게 슬랙스 얇은 거 여름용에다 같이 매치를 하셔도 검정색도 괜찮을 것 같고요. 슬랙스, 화이트 슬랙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시원하게 잘 멋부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까지 오늘 Yeezy foamrunner 제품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많이들 찾으실 것 같고, 국내에선 발매됐지만 해외에서는 sulfur 색깔과 stone sage 이 두 가지도 모델이 발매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앞으로도 뭐 어떤 폼러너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쭉 폼러너의 인기는 계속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리뷰 좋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유플렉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힘차게 신나게 해주세요. I love you.